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엑스알피 리플 좀 살펴보실 거예요. 자, 최근 들어가지고 지금 시장이 좀 박살이 났었죠. 자, 트럼프 하나 때문에 세상이 이렇게 많이 움직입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저희 항상 위기 속에서도 기회는 분명히 찾았고요. 저희는 묵묵하게 저희 갈 길을 가야만 합니다. 자, 이번에 그렇다면 리플을 통해서 좀 어떻게 하면은 좋은 성적 걷어갈 수 있을까? 이게 가장 핵심이 되겠는데, 자, 앞으로 위쪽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느냐, 자, 다시 회복할 수 있느냐, 그 이후에 어떻게 좀 뚫고 올라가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 점이 지금 가장 궁금하실 텐데, 다행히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한 일정이죠. 락업 해제 일정이 드디어 나타나 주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에 맞춰서 세력들 위쪽으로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들의 일정을 파악을 해서 저희가 먼저 여기 시간표 안으로 좀 들어가 있어줘야 되겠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세력들이 저희를 절대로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따라 붙으시게 되면 항상 아쉽죠. 여러분들 항상 뒤돌아서 그때 그때 움직일 걸, 그 자리 좋았는데 움직일 걸 하시지 말고요. 자, 이번에는 철저하게 일정에 맞춰서 저와 함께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일정이 좀 나와져 있느냐 궁금하실 텐데, 제가 재단발 스케줄표 정리를 다 해놨고요. 락업 해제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도 세트처럼 같이 알아주셔야 된다고 항상 강조드리죠. 자, 이 두 가지 재료 여러분들께 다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전달드리면 여러분들 또 다 해석 각자 다르시게 하실 거죠. 그래서 이제 또 성적도 천차만별로 달라지시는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실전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대응 타점 아예 알려드릴 겁니다. 참고로 저희가 같은 방법으로 솔레이어 이렇게 해서 육백 퍼센트 가지고 나갔었죠. 최대. 그리고 퍼치 펭귄도 최대한으로 챙겨 나갔던 게 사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그만큼 락업 해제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이 가장 정확하게 전망을 예측해 볼 수 있는 제일 좋은 소스죠. 여기에 맞춰서 철저하게 움직여 줄 겁니다. 게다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락업 해제는 이 네 단계에 맞춰서 움직여 줄 수밖에 없다. 이 스텝을 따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죠. 그 말인즉 여러분들 저희도 여기 네 단계에 맞춰서 철저하게 움직여 줘야만 세력의 그 파도 시간표를요 안전하게 타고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드릴 전략은 바로 이 이 단계 그리고 삼 단계 초점을 맞춘 건데요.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이 대응집 안에 오 페이지 안에 새로운 진입 그리고 탈출 구간 예상 성적과 함께 보유 기간까지 싹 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넣어놔 드렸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다 오픈을 해드릴 수 없고요. 리플 관련해서 여러분들 중요한 이 정보는 제 개인 연락처 지금 이 위쪽에 띄워둔 거 보이시죠? 여기로 숫자 일 번 리플이라고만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참고로 제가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는지 그 근거는 지금 재단이 발표한 이 락업 해제 문서 안에 날짜, 락업 해제 날짜, 일정, 그리고 얼마큼 해제하겠다라는 계획이 다 발표가 되어 있어요.
게다가 지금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 이 보유자 구성 너무나 중요하죠. 여기에 맞춰서 초반에 끌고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게 앞으로 개미들이 뛰어들게 만들게 하는 요소 중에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 게다가 지갑 이동, 유통 진행 현황, 시장 흐름, 기존에 어떻게 운영을 해왔고 심리는 어떻게 되는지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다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께는 보시기 쉽게 딱 하나로 잡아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은요, 위쪽을 향해서 올라갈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느냐, 그리고 여기 올라갈 때 이거를 내 걸로 만들 수 있느냐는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어디서 탈출을 해주냐가 되겠죠. 자, 이거 앱 켜시고요. 여러분들 대응집 안에 있는 탈출 가격 예약 꼭 걸어놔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자, 말씀드린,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 위로 올라갑니다만 여기는 그냥 쳐다보시지도 말고요. 나는 그냥 여기는 발도 디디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기회가 여러분들 것이 되는 거죠. 항상 여러분들 후회만 가득하죠. 후회 이번엔 하시지 마시고요. 자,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안내해드리는 새로운 진입 구간, 탈출 구간, 이 두 가지 예약 걸어놔 주시면 앞으로 리플이 여러분들에게 효자 노릇 톡톡히 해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바로 대응집부터 빠르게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이후에 추가 문의사항 얼마든지 또 연락 주시면 되니까요. 자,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삼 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다섯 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육십팔 퍼센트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